아, 이게, 이게 막 면접 보는데, 어? 딱 그러는 거야, 이제. 그 면접관이 이렇게, 어? 어, 우리 이태키 씨는 뭐 하시다 오셨어요? 그러면 이제, 아, 저는, 그럼 이제, 파수라고요? 파수 하다는데요. 파수요? 그게 뭐예요? 어, 그, 다음 파, 그 시청 한, 아, 하지 말아야겠다. 아니, 어쨌든, 어? 보통 그러진 않는다고, 어? 그, 이건, 이러진 않는단 말이야. 이러진 않는단 말이야. 말이 안 되는 거잖아. 한조가 그냥 자연스럽게 나왔는데? 음. 심하다 일족의 힘을 보여줘야 되나? 아, 이거 너무 꼴픽인데? 이거 원곡 틀면 방송 정지당할걸? 이거 원곡 틀면 방송 정지당해. 지금 방송 정지가 문제가 아니라 의문의 전화가 오겠지. 그리고 자, 어? 마티즈가 오겠지, 마티즈.
전에는 미처 몰랐는데.
이게 원곡이 뭐냐면 그, 어? 장군님 축지법 쓰신다라고, 어? 북한에서 김정일 찬양하는 노래거든요? 아, 김일성, 김일성인가? 어쨌든 <laughs> 그런, 그런 노래라서. 여보세요? 어? 이세키 씨 맞, 맞아요? 그러면 맞는데요. 저 잠깐만 뭐, 어? 예, 앞으로 나와 보실래요? 그러면 어? 뭐지 하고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어? 근데 이렇게 이러고 있으면은 갑자기 어? 뒤에서 검은 차가 이렇게 쎄 가가지고 거기, 거기 이렇게 실어 가는 거지 이렇게. 쥐도새도 모르게 잡혀간다. 아, 로드호그! 야, 누가 좀 도와줘! 이 돼지 새끼를 내가 감당할 수 없어! 좋아, 좋아, 좋아.
밀자, 밀자. 아, 로드호그 떨어졌어? 좋아. 아, 이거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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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좋았어. 어, 저, 야, 정크랫 딸핀데. 아, 잡으러 가야 돼. 와, 저기 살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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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감사합니다. 이 덥트랙에 노래 넣는 법에 대해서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저는 잘 몰라요. 저, 저는 여기 노래를 어떻게 넣는 거는 이제 제가 가입을 아마 하셔야 될 거예요, 이게. 아, 뭐야, 시메트라가 있어? 트위치 아이디로도 된다고? 어. 순간이동기를 어디다 박은 거야? 여기 박아봤자 별로 쓸모도 없을 텐데. 어, 이거 뭐야. 이, 소, 이 소리는. 오! 카카오 스토리를 쓴다고요? 카카오 스토리는 그 인싸만 쓰는 거 아니야? 난 애초에 그거 쓴, 쓴 적도 없고, 이게 살짝 보, 부모님이 하시는 거 본 적은 있는데 거기 무슨 애, 애기 사진만 <laughs> 올라오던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그래, 맞아. 카카오 스토리는 잘 안 써. <laughs> 젊은 사람들은 뭐, 어? 차라리 페이스북을 하지. 등산 스토리 맞아. 어? 등산 막 어? 그 이제 젊은 젊은 세대들 우리 아기 성장기 뭐 이런 거 뭐 아기 사진 막 이런 걸로 하고 그런 데지. 거기서 붙었어. 우리 팬님 어? 팬님 유머에 감탄하고 갑니다. 뒤에 가서 한번 떨고 가야지. 아, 뭔데 뭔데 또 뭔데. 내가 먼저 먹어버려야지. 아무에게도 넘겨줄 수 없다. 키노크라예!
아니,
제게 합류하십시오.
앞에서 어그로 끌어줄 애들이 아무도 없으니까 내가 어떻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이거는 조합 자체가 내가 바꿔야 돼. 내가 바꿔야 돼. 내가 이게 앞에서 어그로 끌어줄 영웅이 있어야지 내가 뭘 할 수가 있거든?
화물을 호위합니다.
근데 그런 이유 때문에 내가 겐지를 바꾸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응? 고작 그런 이유 때문에? 음, 말이 안 되지 이거.
뭉치세요.
아, 무슨 겐지, 아 무슨 정크랫에 시메트라에 고릴라에 맥크리에
화물이 왜 멈췄?
그냥 겐지 하지 말라고 아주 시위를 하는구나 니들이 그냥. 어? 겐지 하지 말라고 아주 시위를 해 그냥. 그래도 할 거야.
엄살 쓰지 마. 여기 모입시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새끼 어? 니가 어? 당신이 최고야? 어? 협창 박히면 응? 아이 죄송합니다. 또 개드립이 또.
Thank you.
어이씨, 뭐 역으로 끌어줄 애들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하겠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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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저봐, 저봐. 아! 아, 우리 편 다 어딨어? 다 왜 적군밖에 없어? 아, 아! 야, 이 머저리 같은 놈들아! 아, 왜 거기서 삐쩍대고 있어! 뚫어! 아! 아, 뭐야, 뭐.
한 번 더 지면, 한 번 더 지면, 한 번 더 지면
아, 진짜, 진짜!
어서 와요.
아! 아! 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유진 노기노 크라이!
둘도 없는 희귀 카드 모음집이에요. 상대가 떠났습니다. 오, 잘했어요.
아, 맞다. 하스스톤 내일 패치되지 않나요? 그지?
일단 만들어.
내일 몇 시에요? 아, 근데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기대가 하나도 안 되지? 저도 하스스톤을 많이 해왔지만 이렇게 기대가 안 되는 확장팩은 또 처음이야. 진짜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도 고민이 되는 약간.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시작하지.
그러니까 뭐 카드 성능도 너무 좀 잡탕이고 막 그렇다 뭐 그냥 그게 없어 그냥 어 뭔가.
뭐랄까 그렇게 막 탐험가 연맹 정도의 임팩트를 가진, 너무 탐험가 연맹과 비교하면 너무 초라해 진짜 그냥. 아, 뭐야 왜 죽었어? 아, 킹과 바스티온이 있구나. 그건 몰랐네.
진짜 공들였는데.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또 내려가야겠다.
내 포탑이 파괴되고 있잖아.
지금 저 화물의 이동 속도로 봐서는 내가 저 중간에서 박다가 그냥 죽을 수도 있어. 이게 가장 현실적인 포탑의 위치야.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군. 네 실력을 보여줘.
와씨. 아, 이거 어떡하지? 도망가자.
진짜 공들였는데.
거미.
앞으로 나오시지. 다시 싸워볼까?
아, 유해. 어? 왜 이렇게 잘해? 점수가 너무 올랐어. 애들이 너무 잘해. 믿음의 살인마 아마 볼일 보고 온다 그랬으니까 아마 한 시간 안으로 오지 않을까?
이 기회를 놓치지 않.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솔저를 잡아야겠다. 잡았다. 야, 여기 밀리면 끝이야, 알아? 디바한테 무적을 주네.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막고 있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야, 루시우 컷.
석양치.
아, 이거 힐. 우리 힐러.
목표를 포착했다.
아, 우리 힐러! 아주 잘했다. 잘했네.